자, 여러분들 싱글벙글 방글랜드 바로 완성을 했고요. 일단은 선수들이 아직 안 사진 애들이 있어서 좀 재밌어 보이는 애들 위주로 좀 사봤습니다. 바로 우리 옛날에 기억나시나요, 여러분들? 십구 엔지 에이브러햄 태미 태미. <laughs> 그냥 궁금해서 사봤어요. 근데 키가 크고 약간 빠른 타겟맨 베투? 제가 옛날에 썼던 그 베투의 향기가 좀 나긴 하거든요. 뭔가 그런 느낌이라면 좀 쓸만하지 않을까 해가지고 한번 데리고 와봤고, 그 다음에 요 케인 임대예요. 제가 케인 돈 주고 안 사는 거 아시죠? 임대라서 한번 써볼게요. 그 다음 윙어의 이즈와 사카. 이거 기가 막히잖아, 여러분들. 크로스 개쩔죠? 전방에 있는 두 명에게 뚝배기 배달을 해주기 위한 미친듯한 양쪽 윙어. 그 다음에 수미의 벨링엄 제라드. 솔직히 벨링엄 뭐 약발이다 얘기 많긴 한데 솔직히 저는 이 정도면 충분하다고 보고, 와, 제라드 보세요 여러분들. 미쳤다 진짜. 그 다음 센터백에 저는 벤 화이트와 보비 무어 이런 조합으로, 저는 쪼꼬미들 좀 약간 들이박는 거 좋아하니까 이런 조합으로 한번 가보고요. 그 다음에 풀백에 미첼과 리브라멘토 이렇게 준수하게 데리고 왔고, 그 다음 키퍼의 니포프 금카 사는 중이요. 금카 있으신 분들은 넘겨주시면 너무너무 감사하겠습니다. 자, 바로 이 싱글벙글 방글랜드 출발해보도록 하겠습니다.
현호 일공일공님 별풍선 세 개 르르르 thank you. 형 나중에 사카 후기도 알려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.
이런 거 어떤데? 와우! 태미! 오!
노제님 별풍선 삼백 개 르르르 thank you. 형님 방글랜드 팀 리뷰 가능한가요?
그렇지! 따라갑니다. 왔잖아. 우와! 아이씨! 아니 진짜. 여기까지. 하! 이것이 바로 키보드의 사선 드리블. 깔끔하죠? 상대 키컨까지 보고 확실하게 넣어주는 모습. 와우, 까비. 어, 근데 키는 커. 헤이 주드. 벨링엄 좋잖아. 뒤에는 중거리가 빵빵한 애들이 이미 오 분 대기조로 있거든요. 좋아요. 아니 이거, 아니 이거 태미. 아, 해리케인 욕심만 가득가득 해가지고 그냥.
사카 오른발 안 막아요? 나 금카잖아. 야, 윙은 좋은데? 이즈 사카까지는 기가 막혀요. 이겨내? 테미, 테미, 테테테테미. 그렇지, 테미야. 드디어. 그렇지. 카리, 케이. 좋았어. 오, 테미! <laughs> 파워 헤더. 이거지. 그 맥락이 맞는 것 같아. 테미! <laughs> 이거야. 왼발. 우와. 와, 왼발. 와, 제라드 진품이다 이거. 테미! 타점이 좋잖아. 타점이. 뚝배기는 괜찮다니까. 와, 테미야. 맞죠? 아니, 아니, 아씨, 아니, 아니, 라디오 아까부터 씨, 이거 뭐 하는 거예요? 아니, 장난치시면 안 되는데. 태미야. 태미야. 아씨, 왼발을, 아우, 자신도 없는 게 왼발에 척 가고 있네, 이거. 아유, 씨, 둘 쓰면 안 돼. 개피곤해. 지금 손에 모래주머니 찬 것 같아. 왔다. 와, 근데 헤딩 진짜. 태미! 아니, 헤딩 타점은 솔직히 인정이지, 이거. 딱발 삼이어도 여러분들 이런 거 들어가 준다고요. 그냥 믿고 차세요. 이런 거 못 넣으면 죽... 어라라? 아, 나 닉포프가. 아, 나 닉포프가 진짜. 아, 맞다. 그냥 찰게요. 아, 내가 진짜 중거리 완전 참고 참고 참았는데 그냥 차야겠어. 맞죠? 오! 어, 잠깐만, 너 갑자기 왜 그래? 야, 잠깐만. 와, 이지야. 와, 좋다. 얘 진짜 대장이야. 아, 진짜 데미야. 야, 너 진짜 머리 빼고 진짜 아무것도 못하면 어떡해, 진짜. 맞다.
나이스. 아니, 맥없이 쓰러지길래 뭐야 했더니 깠어? 어, 그럼 다행이다 야. 그렇지, 우리 테미. 아니, 이거 쥐운. 아, 나 원래 같으면 역습 가는데. 테미, 그렇지. 이런 원래 이 첼시에서 테미가 굉장히 잘할 때 했던 게 이런 거예요. 제이의 드록바라고 불렸던 게 이런 받아먹기를 굉장히 스근하게 잘하기 때문에. 제라드. 후! 역시 빠따가 치즈 맛은 좀 다르네. 와, 씨. 역시 수미도 슛이 돼야 돼, 여러분들. 진짜 맞다. 어딜 나와. Wow. Chip shot 개불안. 욕! 이런 씨. 어, 힘들다. 바꿔야 될 몇 명이 좀 보여요, 여러분들. 예, 테미 같은 경우에는 사실 뭐 헤딩 빼고는 사실 진짜 다 쓰레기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. 예, 케인은 뭐 은카밖에 안 되긴 해서 사실 좀 다시 한번 써보긴 해야겠지만 나중에 좀 얘기를 하는 걸로 가고, 그 다음에 닉포프. 아, 이게, 아, 물론 이게 칠카긴 한데 이렇게 막아주면 사실 급여를 이렇게 쓸 필요가 없을 것 같거든요. 그냥 급여를 더 내려버려도 <laughs> 되지 않을까 싶어가지고 키퍼도 좀 손을 보긴 해야 될 것 같습니다. 아니 근데 헤딩 타점은 괜찮아. 헤딩 타점. 근데 그 헤딩 타점이 빗나가면 갑자기 개빡쳐요. 왜냐? 야, 내가 네 헤딩 하나만 바라보고 내가 지금, 지금 이악 물고 너를 지금 이렇게 모셔서 쓰고 있는데, 어? 네가 갑자기 헤딩이 빗나가? 이러면 성 나갑니다. 갑자기 정신 나가기 때문에 어, 오늘 그것 때문에 체력을 좀 많이 쓰긴 했네요. 에, 좀 빨리 성장을 좀 시켜야겠다. 에, 잉글랜드 좀 새로운 애들 좀 데리고 오면서 좀 앞으로도 좀 점점 나아지는 잉글랜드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.